네, 계속해서 4번 이상.
안녕하세요. 투가이즈 리틀보이입니다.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 열심히 다이어트 한 지도 벌써 10주 정도 지났네요. 그 사이에 저는 ICN과 imba 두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대회는 이제 미스터 내추럴 대회를 6월 17일 앞두고 있고요. 앞선 두 대회에서는 이제 보디빌딩 부문에서 체급 5위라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선 탈락을 하지 않고 입상한 것에 대해서는 매우 만족하지만 개인적으로 다이어트 상태나 이제 포징 부분에 대해서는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대회인 미스터 내추럴 대회는 체중 제한이 있는 대회인데요. 67kg 정도로 체중을 맞출 예정이며 수분 조절은 최소한으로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마지막 여정인 만큼 쉽지 않겠지만 최상의 몸 상태로 후회 없이 대회에 참가하고자 합니다. 목표는 3등 안에 입승하는 것이고요. 쉽지 않겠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회 준비하면서 중간중간 영상도 업로드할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운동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 안전하게 화이팅입니다. 투가이즈 리틀보이였습니다.